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 방금 그 대구의 모 요양보호사께서 그 근로계약서를 여섯 장이나 보냈어요. 무슨 근로계약서를 이렇게 여러 장을 쓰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 근로계약서는 들어갈 때 한 번 쓰는 거예요. 공무원 들어갈 때 한 번 쓰지 뭐 두 번 쓰고 세 번 쓰고 뭐 연마다 씁니까? 그렇지 않잖아요. 일 년직이어도 마찬가지예요. 일 년직 처음에는 일 년 쓰지만 그 다음에는 그 일 년 계약의 의미가 없어요. 첫째 해는 일 년의 계약이 의미가 있지만 둘째 해부터는 이 년 근무 기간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정년까지 보장이 돼요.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 쓰면 된다 이거죠. 예, 그래서 오늘 그 대구의 요양보호사님 얘기를 하려다가 딴 얘기를 하고 쇼트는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. 일 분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다음 기회에 다시 할게요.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 근로계약서 일 년에 한 번 쓰고 그 다음에는 임금 개선만 하면 된다. 그 계약서를 다시 쓸 때 근로조건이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사인하게 되잖아. 그러니까 근로계약은 한 번만 하고 근로계약을 바꾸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.